네, 제가 요령을 알려드리면은, 아니, 티켓만 갖고 계시면 이 층 화장실에 가요. 예. 제가 권영찬이 케이비에스 희극인실에서 잔머리 대마왕이잖아. 잠시만요. 예, 안녕하세요. 와, 아직도 이만큼이 남았어. 안녕하세요. 네. 이 층 화장실을 갔다 가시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. 아직도 이렇게 안 들어가셨어. 어쩐지. 화장실 기다리고, 안녕하세요. 네. 화장실 가시고 또 기다리시고. 네, 저는 이제 이 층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재밌게 보세요. 네. 야, 안녕하세요. 네. 자, 저는 이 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에 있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보여드릴게요. 네. 와, 여러분들 대단하지 않습니까? 네. 네. 재밌게 보세요. 재밌게 보세요. 네. 네. 자, 우리 바깥쪽에서
이렇게 작은 부분 자르세요, 빨리. 작은 부분 잘라서 진행 주셔야 돼요.
네. 쭉 해서 아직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안 들어가고 계세요. 보셨죠? 이 많은 분들이 있을 때, 아, 대단하다. 이제 자리를 왜 보여드리냐면은, 교수님 왜 안에 빈자리만 보여줘요? 이렇게 다 들어가고 있어요, 지금요. 대박이다, 대박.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요령을 알려드리면은, 아니, 티켓만 갖고 계시면 이 층 화장실에 가요. 예. 제가 권영찬이 케이비에스 희극인실에서 잔머리 대마왕이잖아. 잠시만요. 예, 안녕하세요. 와, 아직도 이만큼이 남았어. 안녕하세요. 네. 이 층 화장실을 갔다 가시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. 아직도 이렇게 안 들어가셨어. 어쩐지. 화장실 기다리고, 안녕하세요. 네. 화장실 가시고 또 기다리시고. 네, 저는 이제 이 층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재밌게 보세요. 네. 야, 안녕하세요. 네. 자, 저는 이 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에 있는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좀 보여드릴게요. 네. 와, 여러분들 대단하지 않습니까? 네? 네. 재밌게 보세요. 재밌게 보세요. 네. 네. 자, 우리 바깥쪽에서
이렇게 작은 부분 자르세요, 빨리. 작은 부분 잘라서 진행 주셔야 돼요.
네. 쭉 해서 아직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안 들어가고 계세요. 보셨죠? 이 많은 분들이 있을 때, 아, 대단하다. 이제 자리를 왜 보여드리냐면은, 교수님 왜 안에 빈자리만 보여줘요? 이렇게 다 들어가고 있어요, 지금요. 대박이다, 대박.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요령을 알려드리면은, 아니, 티켓만 갖고 계시면 이 층 화장실에 가요. 예. 제가 권영찬이 케이비에스 희극인실에서 잔머리 대마왕이잖아. 잠시만요. 예, 안녕하세요. 와, 아직도 이만큼이 남았어. 안녕하세요. 네. 이 층 화장실을 갔다 가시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. 아직도 이렇게 안 들어가셨어. 어쩐지. 화장실 기다리고 안녕하세요. 네. 화장실 가시고 또 기다리시고. 네, 저는 이제 이 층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재밌게 보세요. 네. 야, 안녕하세요. 네. 자, 저는 이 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에 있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보여드릴게요. 네. 와, 여러분들 대단하지 않습니까? 네? 네. 재밌게 보세요. 재밌게 보세요. 네. 네. 자, 우리 바깥쪽에서
이렇게 작은 부분 자르세요, 빨리. 작은 부분 잘라서 진행 주셔야 돼요.
네. 쭉 해서 아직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안 들어가고 계세요. 보셨죠? 이 많은 분들이 있을 때, 아, 대단하다. 이제 자리를 왜 보여드리냐면은, 교수님 왜 안에 빈자리만 보여줘요? 이렇게 다 들어가고 있어요, 지금요. 대박이다, 대박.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요령을 알려드리면은, 아니, 티켓만 갖고 계시면 이 층 화장실에 가요. 예.
제가 권영찬이 케이비에스 희극인실에서 잔머리 대마왕이잖아. 잠시만요. 네, 안녕하세요. 와, 아직도 이만큼이 남았어. 안녕하세요. 네. 이 층 화장실을 갔다 가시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. 아직도 이렇게 안 들어가셨어. 어쩐지. 화장실 기다리고 안녕하세요. 네. 화장실 가시고 또 기다리시고. 네, 저는 이제 이 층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재밌게 보세요. 네. 야, 안녕하세요. 네. 자, 저는 이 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에 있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보여드릴게요. 네. 와, 여러분들 대단하지 않습니까? 네. 네. 재밌게 보세요. 재밌게 보세요. 네. 네. 자, 우리 바깥쪽에서.
이렇게 작은 부분 자르세요, 빨리. 작은 부분 잘라서 진행 주셔야 돼요.
네. 쭉 해서 아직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안 들어가고 계세요. 보셨죠? 이 많은 분들이 있을 때, 아, 대단하다. 이제 자리를 왜 보여드리냐면은, 교수님 왜 안에 빈자리만 보여줘요? 이렇게 다 들어가고 있어요, 지금요. 대박이다, 대박. 안녕하세요.